Buenas tardes 회화편입니다. 자, 십일 과이고요. 의식주 두 번째 시간이죠. 쇼핑과 가격과 단순 가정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문장에서 가격 표현이 바로 등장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대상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일단 cuánto cuesta라는 표현을 우리가 반드시 외워야 했던 문장 중에 하나로서 얼마예요? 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뭐가 얼마예요? 라고 한번 보기를 통해서 다 바꿔보실 건데 cuesta 얼마다 라고 하면서 숫자들이, 가격들이 등장을 해주고 있어요. 네, 아무래도 우리가 얼마예요? 물어보기만 하고 이게 얼마라는 건지 못 알아들으면 뭔가 이제 벼룩시장이나 이런 데서는 어머, 잘 됐다 하면서 막 이렇게 원어민들이 거스름돈 덜 주고 이럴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계산만큼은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숫자 반드시 네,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 문제를 통해서도 숫자를 어느 정도 잘 정리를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 번의 내용을 대입해 보도록 하죠. ¿Cuánto cuesta esta blusa? 이 블라우스 얼마예요? 라고 했더니 Cuesta quince dólares. 자, 달러라는 표현으로 등장을 해주고 있고요. quince는 숫자 십오. 맞아요. 십오를 quince. 보기에도 우리가 예시되어 있던 이 십오가 quince입니다. 자, 이 번을 넣어보도록 하죠. ¿Cuánto cuesta este bolso? 이 가방 얼마예요? 라고 했더니 Cuesta cuarenta euros. 자, 화폐 단위는 euros이기 때문에 이건 스페인에서 우리가 말할 수 있는 대사겠네요. Cuarenta. 자, 이 숫자는 몇일까요? 네, 우리 숫자 사가 cuatro라는 거는 알고 계실 텐데 이 cuarenta는 네, 그래서 사십이라는 숫자입니다. 네, cuarenta 사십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십사는 어떻게 될까요? 십사. 네, 십사는 catorce, catorce라는 표현으로 사용을 합니다. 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삼 번을 넣어볼게요. ¿Cuánto cuesta el arroz? Arroz는 쌀이에요. 쌀이 얼만가요? Cuesta cinco euros el kilo. 킬로당 cinco는 오, 그쵸. 잘하셨습니다. 오 유로예요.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는 cinco, 십오는 quince, 오십은 어떻게 될까요? 네, cuarenta랑 닮았는데요. 오십은 cincuenta가 됩니다. Cincuenta.
이렇게요. 네, 오십은 cincuenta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사 번을 넣어볼까요? ¿Cuánto cuesta el vuelo? 아, 아, perdón, 사 번을 가야 되죠. ¿Cuánto cuesta el dólar en México? 네, 달러가 멕시코에서는 얼마인가요? 라고 했더니 cuesta veinte pesos. veinte, 이거 아시나요? 네, 이십이라는 숫자입니다. veinte, 이십 기억해 주세요. Peso. 네, 아무래도 멕시코에선 페소를 쓰는데 중남미 대부분 국가들이 페소라는 단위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 번은 ¿Cuánto cuesta el vuelo a Londres? 런던행 비행기편, 항공편이 얼마인가요? 라고 물었는데요. Setecientos dólares. 얼마라는 걸까요? 네, siete. 이거는 칠. 우리 칠이 siete였죠. 그래서 뭐 setecientos라고도 하고 sietecientos라고도 하는데 이 ciento가 백이라는 단위예요. 그래서 칠백 달러다 라고 얘기하는 걸 우리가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cientos가 백이라는 단위이기 때문에 이 앞에 일부터 구까지의 숫자들을 넣어주면 네, 몇백이 돼요. 어, 그런데 예외인 아이들도 가끔 있어요. 어, 예외인 아이는 사실 하나로 볼 수가 있어요. 오백. 네, 즉, 음, 이백은 어떻게 될까요? Doscientos, 삼백. Trescientos, 사백. Cuatrocientos, 오백이 좀 특이해요. 오백은 quinientos라고 좀 불규칙적으로 사용을 하니까 아, 이거는 또 기억을 따로 해주시는 게 좋겠어요. Quinientos. 네, 오백은 좀 이렇게 되고요. 육백은 그쵸? Seiscientos, 칠백. Setecientos, 팔백. Ochocientos, 구백. Novecientos. 네, 이렇게 된다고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육 번. ¿Cuánto cuesta una entrada al cine? 영화관 입장권이 어떻게 되나요? 라고 했더니 cuesta diez dólares. 네, 십 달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십, diez 기억해 주시고요. 칠 번입니다. ¿Cuánto cuesta el billete de ida y vuelta? 네, ida y vuelta라는 표현은 왕복이라는 표현인데요. 가고 돌아오는 거. 그래서 billete는 티켓이에요. 그래서 왕복 티켓 얼만가요? 라고 했더니 sesenta euros라고 유로로 단위를 말해주고 있는데요. 자, 요거는 한번 감으로 맞춰보실까요? Sesenta.
자, 우리 아까 전에 사십이 cuarenta, 오십이 cincuenta 였어요. 그럼 sesenta는 육십입니다. 그리고 칠십도 닮았기 때문에 말씀드리면 칠십은요, 아주 유사해요. Setenta예요. 네, 그래서 S가 이렇게 T로 바뀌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번에는 팔 번에 방을, 방 가격을 물어보고 있어요. ¿Cuánto cuesta la habitación con dos camas para una noche? 자, con dos camas, 두 개의 어, 침대를 가지고 있는 방인데 para una noche, 즉 일 박을 위한 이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어, 침대 두 개 있는 방이 일 박에 얼마인가요? 라고 했더니 cuesta setenta dólares. 네, setenta, 칠십 우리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uánto cuesta 열심히 연습해 봤고요. 더불어서 숫자도 정리해 보셨죠? 숫자는 반드시 꼭 따로 기억을 하고 정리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이번 문장에서는요. Cómo me queda, 나한테 어때? 라는 표현이 등장해주고 있죠. 그래서 나한테 뭐가 어떤지 한번 단어들을 넣어볼 건데 여기서 답변은 que te queda muy bien, 너한테 아주 잘 어울려 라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게 어떻게 남아있는지 한번 다양한 형용사들로 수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의 내용을 넣어본다면 Cómo me queda este peinado? 이 헤어스타일 나한테 어때? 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랬더니 Te queda muy bien. 어, 너한테 되게 잘 어울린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번에는 Cómo me queda este abrigo? 이 외투 나한테 어때? 라고 했더니 Te queda pequeño. 너한테 작다 라고 작은 이라는 형용사 pequeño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삼 번 저 드레스 나한테 어때? Cómo me queda aquel vestido? 라고 했더니 뭐라고 얘기하죠? Te queda ajustado. 네, ajustado는 꽉 끼는 이라는 표현으로 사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사 번 Cómo me queda aquella cazadora? 저 점퍼 나한테 어때? 라고 했더니 Te queda grande. 어, 너한테 크다, 큰 이라는 형용사 grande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 번은요. Cómo me queda ese jersey? 스페인에서 스웨터를 의미하는 단어인데요. Te queda holgado. Holgado라는 표현은 헐렁한이라는 표현입니다. 어, 너한테 헐렁해 라고 얘기할 때는 holgado라는 단어 잊지 말아주시고요.
자, 육 번. ¿Cómo me queda esta Rebeca? 레베카 왠지 사람 이름으로도 많이 쓰는데 가디건이라는 표현입니다. 어, 그랬더니 te queda fea. 와, 이 표현은 가급적이면 안 쓰시는 게 좋겠어요. fea는 추한, 못생긴 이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안 어울린다고 no queda bien 이렇게 하는 게 좋지 te queda fea 라고 하는 건 너무 그거 입으니까 못생겼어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 표현은 가급적이면 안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칠 번 ¿Cómo me queda este traje? 이 수트 나한테 어때? Te queda fenomenal. 어, 너한테 환상적이야. 끝내줘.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형용사 표현들로 옷을 입었을 때 어떤지에 네, 표현을 하실 수가 있죠. 크다, grande, 작다, pequeño, 어, 꽉 낀다, ajustado, 그 다음에 헐렁하다, holgado. 네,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삼 번입니다. ¿Qué te gusta? 너 어떤 걸 좋아하니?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gustar 동사로 활용을 하고 있죠. A mí, 나한텐 말이야. Me gusta el café. 나는 커피가 좋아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me가 나에겐데 a mí 중복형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원래는 a yo인데 yo가 전치사와 함께하면 mi로 변화를 하게 됩니다. 즉, yo와 tú는 전치사와 함께할 때 mi와 ti로 변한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자, 일 번을 넣어볼까요? 어, ¿Qué os gusta? 너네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답변할 때 A nosotros nos gusta el café 라고 주어를 바꿔줘야 되겠네요. 대화문이기 때문에. 자, 이 번 ¿Qué le gusta? 어, 그가 뭘 좋아해? 아, 당신이겠네요. 왜냐면 답변이 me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당신이 무엇을 좋아하시나요? 라고 했더니 저는 커피 좋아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 번을 넣어본다면 ¿Qué le gusta? 라고 했더니 이번에는 삼 인칭이네요. 그래서 ella, 그녀가 무엇을 좋아하니? 그녀는 커피 좋아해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오 번 ¿Qué les gusta? 그들이 뭘 좋아하니? 라고 했더니요. Ellos, a ellos les gusta el café. 그들은 커피 좋아해. 이렇게 질문을 삼 인칭으로 했을 때는 뭐 나나 뭐 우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쵸? 이 인칭일 때만 일 인칭으로 대답이 바뀔 수는 있겠죠. 하지만 삼 인칭일 때는 그대로 그냥 변화 없이 네, 대화문에서 가주면 되겠습니다.
자, 육 번은 a él, 그가 주어네요. Cómo le gusta, 그가 뭘 좋아해? A él le gusta el café, 그가 커피를 좋아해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칠 번 Cómo le gusta, qué le gusta, perdón. 무엇을 좋아해요? 라고 묻는 대상이 a Pedro, 페드로가 무엇을 좋아해? 이거네요. 그랬더니 페드로는 어, 커피 좋아해 라고 le라고 그냥 해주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괄호 안에 들어있는 중복형은요. 어, 결국에 강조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통 때는 많이 생략을 해요. 하지만 삼 인칭으로 사용이 된다. 즉 칠 번의 예시를 한번 보시면 그가 뭘 좋아해? 그가 누군지 우리가 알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렇게 중복형으로 그가 페드로라는 것을 알려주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삼 인칭일 때는 중복형으로 괄호 안에 내용까지 넣어주시는 게 좋은데 어, 일, 이인칭일 때는 주어가 명백하기 때문에 네, 굳이 중복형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Tengo preparado un plato sabroso para ti. 자, tener 피피, 과거분사, 그리고 목적어 표현이었죠. 목적어를 동사해 놓았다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 tener 목적, 아, tener 과거분사 목적어 표현을 연습하는 게 아니라 전치사 뒤에 나와 있는 네, 요 표현을 바꿔보는 건데요. 어, 사실 이거는 음, 모든 인칭 중에서 yo와 tú만 전치사와 함께 할 때 mi와 ti로 변하고 mi에는 I 악센트 표시 있고 ti에는 악센트 표시가 없습니다. 그래서 mi, ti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고 나머지 인칭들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대로 그대로 사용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para 부분만 끊어서 보면 para vosotros 하면 너네를 위해, para usted 당신을 위해, para ustedes 당신들을 위해, para ella 그녀를 위해, para ellos 그들을 위해, para él 그를 위해, para mí mismo. 네, 이 표현은 좀 기억해 주는 게 좋겠네요. Mí mismo라는 표현은 결국에 myself 라는 표현으로 동등하게 나 자신을 위해 라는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i가 원래 yo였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ti는 원래 tú. 하지만 이렇게 전치사와 함께 할 때 yo와 tú는 mi와 ti로 변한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문제가 전혀 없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네 문장을 열심히 연습을 해보셨는데요. 암기해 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다양한 어휘 표현들도 꼭 기억해 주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Muchas gracias.